안정된 부와 명예를 버리고 친구의 시신을 직접 사막에 묻어야 했던 천재 의사가 있습니다. 대체 그는 왜 모든 걸 버리고 도망쳐야 했을까요? 십일 세기 의학의 왕자로 불리던 천재 이븐 시나. 그에게 당대 최고의 권력자 가즈나 왕조의 술탄 마흐무드로부터 거절할 수 없는 초대가 도착합니다. 술탄의 궁정은 엄청난 부와 명예를 보장했지만 그 대가는 지적 자유의 완벽한 포기였습니다. 엄격한 정통 수니파였던 술탄 아래에서 이븐 시나의 자유로운 철학적 사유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위험한 것이었죠. 결국 그는 안락한 예속보다 위험한 자유를 선택하고 모든 것을 버린 채 한밤중에 목숨을 건 탈출을 감행합니다. 그의 앞을 가로막은 것은 혹독한 카라쿰 사막. 모든 것을 태워버릴 듯한 낮의 태양과 뼈를 내는 밤의 추위 속에서 일행은 길을 잃고 식량과 물마저 바닥납니다. 결국 이 끔찍한 여정 속에서 그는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동료학자였던 아부살 알마시히를 잇는 비극을 겪고 그의 시신을 직접 뜨거운 모래 속에 묻어야 했습니다. 이 험난한 도피는 그의 학문적 양심을 지키기 위한 처절한 선택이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그의 가장 위대한 저작들은 바로 이 불안정한 방랑의 시기에 쓰여졌습니다. 사막을 건너는 고통스러운 경험은 그의 정신을 더욱 단련시켰고 그의 학문은 안락한 궁정이 아닌 치열한 삶의 실천 속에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권력 아래 보장된 안락함과 진리를 향한 험난한 자유, 여러분이라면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어요?